안녕하세요. 성인 adhd 커뮤니티 에이앱의 에일입니다. 이번 주제도 많은 분이 관심을 가진 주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정신과 진단력이 있는 사람에게 불이익이 있을 수 있는 직업은 무엇인가? 입니다. 특히 국가공채 시험으로 선발하는 공무원이나 경찰, 교사, 그리고 의사 같은 전문직을 가지는 데에 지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무원입니다. 일반 공무원과 경찰, 소방, 교사 등이 이에 속합니다. 이들은 모두 공무원 신체검사 규정을 따르는데요. 공무원 신체검사 규준표에 나와 있는 불합격 요건 중 정신계통을 살펴볼게요. 아주 심플하죠? 일 번이 업무 수행에 큰 지장이 있는 정신계통의 질병인데요. 여기에 에이디에이치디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큰 지장이 있다는 건 정말 큰 지장을 뜻해요. 보통 정상적인 일상이 힘들 정도의 상태를 말합니다. 이 번 마약 중독, 약물 만성 중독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향정신성 약물을 상시 복용하지만 이걸 약물에 중독됐다고 해석하진 않거든요. 이것들을 판단하는 것도 어떤 자료나 기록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지원자의 신체 검사 날의 상태가 업무 수행에 큰 지장이 있어 보이거나 약물에 중독된 것처럼 보일 때 문제를 삼는 겁니다. 진료기록 같은 건 제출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법적으로도 금지예요. 경찰이나 소방공무원은 별도로 체력검사도 하죠. 이때 약물 테스트라는 걸 시행하는데요. 도핑금지 약물에 adhd 치료제인 메틸페니데이트, 아토목세틴 둘 다 없습니다. 도핑금지 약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이 경찰은 힘들다고 오해하시더라고요. 이 기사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기사입니다. 경찰청은 경찰 공무원을 선발할 때 지원자의 정신병력 정보를 파악하고 심층 면접을 통해 부적격자를 가려내기로 했다고 십육 일에 밝혔다. 이천십사 년 당시 강원도 지오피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 때문에 이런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아요. 반대 여론에 부딪혀서 결국 통과가 안 됐습니다. 누가 봐도 굉장히 시대착오적이고 인권 침해적인 사고방식이죠. 정신과 내원을 생각하는 평범한 사람들의 의지를 꺾는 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개인의 진료 기록 정보는 받지 않고 신체 검사를 통해서만 선발한다고 공식화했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의사, 간호사 같은 의료인에 대해 알아봅시다. 의료인의 정신계통 결격 사유는 정신질환자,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정신질환자란 정신건강복지법에 정의한 망상, 환각, 사고나 기분장애 등으로 인하여 독립적으로 일상생활을 영위하는데 중대한 제약이 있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에이디에이치디가 일상생활을 영위하는데 중대한 제약이 있는 사람이라 볼 수는 없겠죠. 해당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진료기록 제출 의무도 없습니다.
그럼 정신과 기록으로 불이익이 있을 수 있는 직종은 뭘까요? 공무원 중에서도 특수직 공무원으로 지원자에게 보험공단 진료 내역서를 요구하는 직종이 있습니다. 첫째가 국가정보원입니다. 국정원 직원법을 보면 국정원장은 임용 대상자에게 신원진술서, 학력증명서, 경력증명서, 건강진단서, 가족관계 등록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정하는 증명서와 그 밖에 신원조사에 필요한 자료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대통령 경호실입니다. 대통령 경호처장은 직원을 임용할 때 임용 대상자의 건강상태, 사상의 건전성, 품행 및 학력, 자격, 경력을 확인하기 위하여 임용 대상자에게 신원진술서, 학력증명서, 경력증명서, 건강진단서, 가족관계 등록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정하는 증명서와 그 밖에 필요한 자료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다음은 판검사입니다. 변호사는 상관없습니다. 로스쿨을 졸업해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변호사 활동을 하는 건 제약이 없어요. 그런데 공직인 판사, 검사가 되고자 할 때는 병력조사가 들어갑니다. 법관 임용심사와 검사 임용심사를 할 때 관련 기관 단체에 신규 임용 대상자에 관한 사실의 조회 또는 자료의 제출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대한민국 법관 임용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지원자 제출 서류에 병력에 대한 관계기관 조회 동의서가 있습니다. 조회를 한다는 뜻이죠. 진료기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제한하는 직종이 있습니다. 항공조종사는 철저한 항공신체검사를 시행해 지원자의 질환 여부를 걸러내는 특수직종입니다. 결격 요건이 무척 구체적인데요. 에이디에이치디도 결격 사유 중 하나입니다. 카에 해당됩니다. 꼼꼼한 자체 검사를 통해 가려낸다고 하니 진료력이 없더라도 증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지원이 어려울 것 같네요. 군인은 총과 화약을 상시 취급해야 하기 때문에 엄격한 기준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진단을 받은 경우 병무청 신차검사 시 보통 본인의 진단 기록을 제출합니다. 현역병을 너무나 희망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말이죠. 에이디에이치디는 대체로 상급이나 사급을 받습니다. 상급은 정신과 경도 질환자로 분류되어 현역병이 되고 사급은 중도 질환자로 보충역이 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로 고도 질환자인 오 급, 즉 면제를 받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이 경우는 좀 이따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신과 상급으로 현역 판정을 받으면 모집병에 지원하는 게 어렵습니다. 공군, 해군, 의경, 해경, 의무병, 의무소방원, 하투사, 어학병 등의 정신과 상급이 지원하면 불합격할 확률이 대단히 큽니다. 원칙적으로 지원은 가능하지만 면접 과정에서 거의 탈락한다고 하네요. 다른 질환으로 상급인 경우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걸 보면 군대에서 정신과 질환자를 타 질환자와 조금 다르게 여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군은 특히 까다로운 자격을 요구합니다. 공군만의 신검 기준표가 따로 있고 결격 사유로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습니다. 병원 진료력이 없어도 자체 검사로 가려낸다고 하니 항공조종사 케이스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장교가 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병무청 신체검사 결과가 간부 신체검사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인적성 심리검사를 받는 절차가 있어 여기에서 정신과 상급이 나오면 인간이 힘듭니다. 장교가 되기 위해 가는 사관학교는 아예 입학 서류에 보험공단 진료 내역서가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간호사관학교에 입학하려면 보험공단 기록을 떼가야 해요. 에이디에이치디가 직업군인이 되는 것이 불가능하진 않지만 쉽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증상이 아닌 adhd 약물이 문제가 되는 직업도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경기에 나가는 운동선수는 도핑검사라는 걸 하죠. 메틸페니데이트, 아토목세틴 모두 금지 약물입니다. 여기까지 adhd 증상으로 취업 시 불이익이 있을 수 있는 직종이었습니다. 이 직업 외에는 다 안심하셔도 돼요. 승진도 하고 유학도 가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신체검사 오 급 이하를 받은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만으로 정신과 오 급이 나오진 않지만 자폐나 조현병 같은 공존질환 때문에 군면제를 받는 분이 있는 걸로 알아요. 이 경우 직업 선택에 제한이 생깁니다. 의사, 약사, 간호사 같은 의료인, 임상병리사, 물리치료사, 안경사 같은 의료기사, 영양사, 보육교사, 요양보호사 등의 보건계열, 군인을 포함해 경찰, 소방공무원 같은 이른바 면허나 자격증이 필요한 직군이 제한된 직군입니다. 제한이라기보단 정확히 말하면 위의 자격증을 취득할 시 확인 신체검사 대상자가 됩니다. 저런 시험을 패스할 만큼 멀쩡한 사람이 병역기피를 목적으로 면제를 받았다는 거죠. 확인 신체 검사를 거쳐 병역 면탈이 인정되면 수사기관에 고발된다고 하네요. 운전면허를 따는 것도 제한사항이지만 의사소견서를 첨부하면 참작해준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 직군이 아니더라도 병적 증명서를 요구하는 회사에 지원을 하면 면접 시 무슨 사유로 면제를 받았는지 질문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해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규 보험 가입 문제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